오늘은 오랜만에 포켓몬스터를 한번 그려보자. 사인펜이 잘 안 나오지만 그래도 그려야겠다. 간단하게 완성! 토케피. 토케피였나? 이름이? 이름이 토케피였나? 까먹었다. 어쨌든 귀여운 토케피가 완성됐어요. 토케피가 아니어도 토케피라고 이름을 지어주고 싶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렇게 포켓몬스터를 그리니까 갑자기 과자가 먹고 싶네. 좋아, 그러면 오랜만에 마술을 한번 써볼까? 토케피, 맛있는 과자로 변해줘. 하나, 둘, 셋! 우와! 정말 과자로 변했네? 토케피가. 와, 몬스터 칙촉. 포켓몬스터가 몬스터 칙촉으로 변했구나. 신기하다. 바닥에 초코 코팅 오케이. 오케이가 아니고 한글로 2구나. 바닥에 초코 코팅이 2. 아니지. 바닥에 초코 코팅이. 그래, 아.
몬스터 칙촉 쇼콜라. 아, 이렇게 생겼네. 더 크고 진해진 디저트 쿠키. 커피와 함께할 때 가장 맛있어요. 진짜 커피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겠네. 2019년 6월 11일까지. 한번 먹어보자. 와, 맛있겠다. 자, 한번 제대로 먹어보실까? 롯데 오픈 케이스. 오! 세상에. 와, 엄청나게 크네. 칙촉. 와, 손바닥을 더 뛰어넘는 크기. 되게 크다. 한번 조이패드랑 비교를 해볼까? 엄청나게 크네. 먹어보자. KEN TV. 와, 이거 진짜 엄청나게 다네. 엄청나게 다니까 뭐 우유나 아니면 커피랑 같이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달다. 초콜릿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와, 뒤에도 초콜릿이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초콜릿을 굉장히 좋아해요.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강력 추천! 맛있다. 반개는 남겨뒀다가 나중에 아메리카노 커피랑 같이 먹어야겠습니다. 아껴뒀다가. 이상으로 칙촉!